안녕하세요. Seoul 팍입니다. 오늘은 보라매공원 걷기 투어를 하겠습니다. 보라매공원은 예전에 공군사관학교였습니다. 청주로 이전했습니다. 등나무 산책길에 앙상한 가지만 남았습니다. 자연이 만들어낸 단풍들입니다. 공원 안에는 실제 전투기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현장 체험학습으로 참 좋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비싼 장난감 대신 이곳에서 체험하고 상상놀이하면서 행복한 경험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이곳은 시민들이 트랙을 따라 걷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저도 트랙을 따라 걸어봤습니다. 넓은 잔디밭에서 연날리기 하며 뛰어만 다녔는데 아이들이 참 좋아했었습니다. 지금부터 단풍을 보면서 걷기 해볼까요? 가을로 물든 산책길이 나쁘지 않습니다. 주변에 보라매 공원을 거의 매일 산책하는 분이 있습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해 꾸준히 걷기를 했어요. 정말 건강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이 단풍잎들이 다 떨어지고 나면 금방 겨울이 다가오겠네요. 너무 짧아 보내기에 아쉬운 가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많이 걷고 가을 단풍을 보려고요. 올해는 정기적으로 오랜 걷기 투어를 했습니다. 저도 건강을 많이 회복했습니다. 예전에는 잘 뛰어다녔었는데 골절로 고생하고 뛰는 것은 언감생심이었습니다. 이제 급할 때 뛰기도 합니다. 골절 후 원하는 것은 단지 자연스럽게 걷는 것이었습니다. 덕분에 잘 걷고 걷는 것이 습관이 되었습니다.
중앙 잔디광장과 트랙에서 걷기하는 시민들이 보이네요. 맘껏 뛰어노는 아이들과 선생님, 그리고 단풍. 이렇게 밖으로 나와 걷기를 반복하니 에너지가 생기더군요. 나뭇잎 사이로 햇빛이 들어왔습니다. 좋은 일이 있었으면 합니다. 사각사각 낙엽 소리도 좋습니다. 역시 밖으로 나오니 좋습니다. 요즘 파란 하늘을 많이 보는데 맑은 눈이 되는지 후기 올려보겠습니다. 강아지도 산책을 합니다. 저의 마음도 빨간 단풍으로 변하는 것 같습니다. 가을에는 노란 국화꽃이 대표지요. 점심시간에 산책 나온 직장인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보라매 안전체험관 예약이 필수입니다. 음악 분수대, 게이트볼장의 어르신들, 놀이터. 오늘은 오랜만에 보라매 공원을 산책했습니다. 맑은 하늘, 다채로운 나무와 빨간 단풍, 햇빛을 보며 기운을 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걷기해 보려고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 고맙습니다.